이제 그분을 소개해야 되겠죠.
해야죠. <laughs> 와, 벌써부터 함성 소리가 장난이 아닌데요? 바로 팔색조 매력을 가진 Kim Hee Jae 씨의 무대를 소개해드립니다. 저희는 Kim Hee Jae 씨의 무대를 소개해드리면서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이티비 전주방송 아나운서 이수민,
엠씨 개그맨 조래훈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날 따라 따라와. 착한 척은 그만, 예쁜 척도 그만, 너도 이미 모두 알고 있잖아. 그딴 말을 원해, 바로 오늘 밤에 이젠 외로워할 필요 없는 걸. Oh, 우리 사랑 one more time, 숨이 차올 때까지. 날 따라 따라와, 날 바라바라봐. 너와 나 둘이서 또 밤새 춤추는 거야. 꼭 잡고 따라와, 꼭 나만 바라봐. 이 밤이 새도록 난 너를 사랑할 거야. 아닌 척은 그만, 부끄러운 척 그만, 너도 이미 생각하고 있잖아. 그딴 말을 원해, 바로 오늘 밤에 이제 우리 둘만의 시간인 걸. Oh, 우리 사랑 one more time, 숨이 차올 때까지. 날 따라 따라와, 날 바라바라봐. 너와 나 둘이서 또 밤새 춤추는 거야. 꼭 잡고 따라와, 꼭 나만 바라봐. 이 밤이 새도록 난 너를 사랑할 거야.
랄랄라랄랄랄랄랄라 나를 따라 따라와.
감사합니다. 순창군민 여러분, 인사부터 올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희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어머님들 안녕하세요. 순창 장류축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만나뵙고 싶었습니다. 오늘 좋은 시간 보내고 계셨습니까? 네, 어머니 벌써 한 곡 끝났는데 오라고 손짓을 맨 앞쪽에서 제일 잘 보이시면서 함께 즐겨주시면 제가 가까이 갈지도 몰라요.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마지막 무대를 맡게 됐는데요. 여러분하고 신나게 한번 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날이니까 끝까지 기다려주신 만큼 함께 한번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곡은 신나는 노래 한 곡 들려드릴 텐데 우리 어머니 아버님 많이 계시는데 우리 어머니 아버님 이렇게 손을 턱 밑에다 한번 갖다 대보세요. 네, 이렇게 대고 맞다고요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시작! 그렇습니다. 다음 노래는 재밌는 노래가 하나 있어요. 김희재 노래 중에 당신은 왜? 라는 노래를 들려드릴 텐데 당신은 왜가 나올 때마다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 돼요. 맞다고요. 아시겠죠? 저도 열심히 한번 맞다고 해볼게요. 같이 놀아주세요. 당신은 왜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다같이 박수! 자, 턱 밑에 준비! 당신은 왜, 당신은 왜 아직도 모르십니까? 짜라짜자 내 사랑을 당신은 왜 모르십니까? 애간장만 태우시나요? 사랑이 죄가 되나요? 당신은 왜, 당신은 왜 어찌 모르십니까? 당신은 왜, 당신은 왜 아직도 모르십니까? 짜라짜자 일편단심 당신은 왜 모르십니까? 순창 소리 질러! 머리 박수! 당신은 왜, 당신은 왜 아직도 모르십니까? 짜짜짜 내 사랑을 당신은 왜 모르십니까? 내가 낭만 태우시나요? 사랑이 죄가 되나요? 당신은 왜, 당신은 왜 어찌 모르십니까? 당신은 왜, 당신은 왜 아직도 모르십니까? 짜짜짜 일편단심 당신은 왜 모르십니까? 당신은 왜, 당신은 왜 아직도 모르십니까? 짜짜짜 일편단심 당신은 왜 모르십니까? 왜 모르십니까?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김희재가요, 오늘 순창에 처음 왔어요. 그동안 한 번도 우리 순창 국민 여러분들께 인사드릴 일이 없었는데 정말 가수가 되고 나서 처음 왔는데 순창 분위기 최고입니다. 순창 만세! 순창 장류축제 만세! 여러분이 이렇게 잘 즐겨주실 줄 알았으면 좀 더 일찍 올 걸 그랬습니다. 어, 이번에는 우리 어머님 아버님을 위해서 정통 트로트 한 곡 불러보려고 합니다. 우리 어머님 아버님께서 뽕짝 뽕짝 뽕짜자 뽕짝 익숙하시죠? 요런 노래 한 곡 들려드릴 건데 우리 엄마 아빠들이 가만히 앉아 계시기 심심하실 것 같아서 여기도 미션이 있어요. 우리 엄마 아빠가 같이 한번 무대를 꾸며줘야 되는데 제가 노래를 하다가 마이크를 여러분들께 딱 넘기면 여러분이 구호를 외쳐줘야 돼요. 어떤 구호냐? 아싸라비아 콜롬비아. 참 쉽죠? 다 하실 수 있으겠, 있으시겠죠? 자, 그러면 제가 노래를 한번 불러볼게요. 지나간 옛사랑을 그리워하며. 아니, 그게 아니고 내가 마이크를 넘겨야 한다고. 마이크를 딱 넘겨야지 하는 거라고. 우리 엄마들이 다시 지나간 옛사랑을 그리워하며 나 홀로 눈물 짓는다. 셋, 넷!
백 점입니다. 이렇게 마이크를 넘겨야 하는 거예요. 네, 저희가 중간에 알려드릴게요. 노래 제목은 정든 사람아. 제목이 뭐라고요? 같이 노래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박수! 지나간 옛사랑을 그리워하며 나 홀로 눈물 짓는다. 셋, 넷. 고단했던 삶의 무게에 나는 너를 보내야만 했다. 셋, 넷. 어느 하늘 아래 살더라도 행복하게만 살아가오. 내가 미워도 용서해다오. 아, 정든 사람아. 박수! 지나간 옛사랑을 그리워하며 난 몰래 눈물 훔친다. 셋, 넷. 진정으로 사랑했던 그 사람을 잡지도 못했다. 셋, 넷. 어느 하늘 아래 살더라도 행복하게만 살아가오. 내가 미워도 용서해다오. 아, 정든 사람아. 아, 정든 사람아.
감사합니다. 제가 요즘에 근래 들어서 정말 많은 공연장에 공연을 하러 우리 어머니 아버님 뵈러 인사드리러 다니는데 아싸라비아 콜롬비아를 어쩜 이렇게 잘 외쳐주시는지, 여기는 다 배우신 분들만 오셨나봐요. 신나게 한번 외쳐보셨어요? 즐거우세요? 여기에 중간중간에 보니까 우리 학생들도 정말 많아요. 근데 저 뒤에서 학생들이 삼촌 누군지 알고 손을 흔드는 거예요? 아, 진짜로? 우리 친구 몇 살인데요? 육 학년? 열세 살인데 아주 화끈하게 우리 엄마 아빠들보다 더 잘 놀고 있어요. 우리 미래가 밝습니다. 순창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어, 요쯤에서 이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분들이 있습니다요. 어, 제가 우리 팬클럽을 소개할 건데요. 우리 주황봉 손 한번 흔들어 보세요. 감사합니다. 많이 오셨습니다. 어, 순창 국민 여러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테니까 큰 박수 한번 부탁드려요. 김희재를 너무너무 사랑해서 오늘 순창 장류축제 함께 즐겨주시러 오셨고, 어, 우리 순창의 아주, 어, 으뜸인 장을 아주 싹쓸이 해버리러 이 자리에 찾아주셨습니다. 김희재와 희랑별 팬클럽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희랑별 감사합니다. 오늘 즐거우셨죠? 잘 기다리셨죠? 한번 화끈하게 놀고 가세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반짝반짝 빛나는 연두빛이 있는데요. 제가 우리 정말 평소에 좋아하고 존경하는 우리 에녹 형님의 팬클럽이 오셨어요. 그래서 예, 어머니 소개해드리려고 했는데 맨 앞에서 요 누나가 박수도 안 치고 앉아 있어가지고 내가 안 하려고 소개를 안 하려고 하다가 지금 이쪽에도 박수도 안 치고 맨 앞에 앉아가지고 언제 했어? 내가 다 보고 있는데 두 눈 시퍼렇게 뜨고 지금 쳐다보고 있는데 에녹 형 갔다 이거야 지금? 내가 형 만나면 다 꼰질릴 거야 나중에. 자, 우리 제가 평소에 저랑도 너무 절친하고 저랑 잘 지내고 있는 우리 에녹 선배님의 팬클럽 화기애 왔습니다. 박수 한번! 화기애 감사합니다. 우리 에녹 선배님 노래 끝났는데도 이렇게 자리 지켜주시는 거예요? 진짜로 진짜 매너가 최고입니다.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에녹 형님 닮으셔가지고 매너들이 참 좋으시네. 우리 에녹 형님이 트로트계의 신사잖아요. 너무 품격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 팬클럽도 이렇게 참 고우시고 매력이 넘치시는 것 같습니다. 예, 누나 넙죽 감사합니다 하시네요. 예, 고우시고 하니까 넙죽 감사하대. 어, 끝까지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어, 이제 요쯤에서 마지막 노래 한 곡 들려드리고 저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안 돼요. 우리 어머니 아버님 마음껏 즐기셨어요? 아직 흥이 좀 부족하세요? 아, 그러면 노래를 좀 더 할까요, 제가? 집에 빨리 가지 말까요? 진짜로? 우리 엄마 아빠들 한번 노실래요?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 보세요. 김희재가 댄스곡 부를 테니까 마음껏 한번 흔들어 보세요. 사랑아 제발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음악 소리 쭉 올려주세요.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도 견딜 수 있게. 사랑 때문에 내가 온다 가슴이 아팠어. 밤이 되면 더욱 그리워서 더 그래. 이별하면 감기처럼 몸살도 나나 봐. 보고파서 병이 심해져. 약을 먹어도 안 돼. 병원에 가도 안 돼. 뭔 놈의 사랑이 왜 이리 독한 거야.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도 내가 견딜 수 있게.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도 살 수 있게.
우리 엄마 아빠들 소리 한번 질러보세요.
제자리에서 뛰어 점점점점 점점점점. 약을 먹어도 안 돼. 병원에 가도 안 돼. 뭔 놈의 사랑이 왜 이리 독한 거야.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도 내가 견딜 수 있게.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도 살 수 있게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도 살 수 있게.
뛰세요! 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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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앵콜! 누나 앵콜! 엄마 앵콜! 한 번 더 노실래요? 같이 놀아주세요. 꽃을 든 남자 들려드리겠습니다. 두 손은 박수! 안녕하세요. 엄마들 힘드세요. 외로운 가슴에 꽃씨를 뿌려요. 사랑이 싹 틀 수 있게. 새벽에 맺힌 이슬이 꽃잎에 내릴 때부터 온통 나를 사로잡네요. 손 들고 마른 게 꽃잎 되어 내 가슴에 영원히 날고 싶어라. 사랑에 취해 향기에 취해 그대에게 빠져버린 그날에는 나의 꽃이 된 남자. 다 같이 흔드세요. 요즘에서 한 번 더 박수! 박수! 내 마른 가슴에 꽃비를 뿌려요. 사랑이 싹 틀 수 있게. 하얗게 두 손 흔들며 내 곁에 내릴 때부터 온통 나를 사로잡네요.
손 흔드세요. 나는야 꽃잎 되어 내 가슴에 영원히 날고 싶어라. 사랑에 취해 향기에 취해 그대에게 빠져버린 나는 나는 꽃이는 남자. 한 번 더. 나는야 꽃잎 되어 내 가슴에 영원히 영원히 날고 싶어라. 사랑에 취해 향기에 취해 그대에게 빠져버린 나는 나는 꽃이는 남자. 순창 여러분 사랑해요. 순창 장류축제 화이팅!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우리 Kim Hee Jae 가수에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소리 질러! 여러분 이제.